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폭염과 장마로 인해서 얼마나 많이 힘드십니까? 또 집중호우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사상된 것을 보면서 참 마음이 아픕니다. 이 영상을 함께 하시는 성도님들의 가정과 삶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칠월 이십일일 금요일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기도원에 올라가서 산상기도회 가지는 세 번째 마지막 날입니다. 예배당에도 많이 오시고 또 기도원으로도 많이 올라오셔서 큰 은혜를 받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읽을 오이코스 성경 읽기 말씀은 이사야 이십육 장에서 이십팔 장까지 말씀이 되겠고, 그 중에서 이십육 장 삼 절 말씀을 잠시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아멘. 어, 작년에도 집중호우가 있었죠. 여러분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강남 지역에 많이 물에 잠겨서 차량들이 침수되고 어려움이 있었던 것을 기억하실 겁니다. 그때 제가 좀 특이한 보도를 하나 본 적이 있었는데, 그것은 이렇게 곳곳에서 물난리가 나는 가운데서도 서울 사대문 안은 그런 일이 거의 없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좀 특이하죠. 남대문, 동대문, 서대문 뭐 이런 식으로 사대문 얘기하는데, 그 사대문 안의 지역은 뭐 그렇게 집중호우로 인해서 어려운 일을 겪는 일이 드물다는 겁니다. 그러고 보니까 별로 심한 얘기를 들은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 기사는 그런 이유가 뭐냐 하면은 오래전부터 도읍지였고, 그래서 치수에 관한 많은 노력을 그동안 기울였기 때문에 다른 곳보다 비교적 안전하다 하는 것이었습니다. 사대문 안이 특별한 거죠. 옛날에 임금이 살았고 또 양반님네들이 많이 살았고 모든 것의 중심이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잘 돌보고 또 여러 가지 준비를 많이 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래놓고 보면 이 사대문 안은 좀 특별한 곳이다 이런 하는 생각이 들죠. 여러분, 옛날에는 문 안과 문 밖 그런 용어를 많이 사용했어요. 나 문 안에 다녀오리다. 문 안이라는 것은 사대문 안에, 옛날엔 그게 시내 개념이었는데 시내에 갔다 오겠다는 뜻이었죠. 반대로 사대문 바깥은 이제 문 밖이 됐어요. 문 밖 지역이 많죠. 지금 서울이 워낙 확장돼서 대부분의 서울은 문 밖 지역이고 사대문 안은 그 넓이가 얼마 안 돼요. 근데 옛날에는 이제 문 안과 문 밖으로 그런 차이를 두어서 이야기할 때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문 안이나 문 밖이나 큰 차이가 없지만 여러분 옛날을 생각해 보세요. 사람들이 문과 문 사이에 성벽을 높게 쌓고 성 안에 사는 거죠. 지금은 뭐 문 안, 문 밖 하지만 옛날에 성이 있었을 때는 성 안, 성 밖이 되었겠죠. 평상시에는 성 안이나 성 밖이나 별 차이가 없습니다. 오히려 성 안은 답답할 수 있어요. 그러나 성 밖이 훨씬 자유로울 수 있죠. 그런데 이게 큰 차이를 나타내는 것은 전쟁이 벌어질 때입니다. 적들이 쳐들어오면 성 안에 있지 않은 백성들은 속수무책이죠. 성 밖은 모든 것이 노출된 것이고 은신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견고하고 높은 성벽이 둘러쳐져 있는 성 안에 있으면 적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읽은 말씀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신다는 말씀을 주신 것인데요. 그러면서 성 안에 있어야 된다는 걸 알려주세요. 그러면 백성들을 지키는 구원의 성이 도대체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 자신이십니다. 하나님 자신이 구원의 성이 되어주신다는 거예요. 그때 중요한 것은 뭘까요? 성 바깥에 있지 않고 성 안에 있는 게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오늘 이사야 이십육 장 일 절 이하에 나오는 말씀이 바로 그것입니다. 제가 일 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날에 유다 땅에서 이 노래를 부르리라. 우리에게 견고한 성읍이 있음이요 여호와께서 구원을 성벽과 외벽으로 삼으시리로다. 하나님께서 구원의 성이 되어주신다. 성벽이 되어주신다. 이제 그런 의미겠죠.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 그 성 안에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이 성 안에 들어올 수 있을까요? 이 절 말씀에 보면 너희는 문들을 열고 신의를 지키는 의로운 나라가 들어오게 할지어다. 신의를 지키는 의로운 나라 백성들로 하여금 성 안에 들어오도록 문을 열어줘라 하는 것인데 결국은 믿음을 가진 사람들을 들어오게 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라는 성 안에 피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믿고 신뢰해야 되는 것이죠. 그 믿음이 어떠해야 될까요? 아주 굳센 믿음이어야 됩니다. 그게 오늘 본문 삼 절인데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 앞에 굳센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끝까지 의지할 때 하나님의 보호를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일찍이 이사야 선지자가 아하스 왕에게 굳게 믿어야 된다고 말했던 적이 있죠. 이사야 칠 장 구 절 후반부에 보면 만일 너희가 굳게 믿지 아니하면 너희는 굳게 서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아하스 왕은 하나님을 굳게 믿지 못했던 유감스러운 왕이었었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어야 됩니다. 믿되 끝까지 의지하고 끝까지 신뢰해야 됩니다. 절대로 하나님은 흔들리심이 없으신 분이세요. 그래서 만세 반석이세요. 그 만세 반석을 이제 오늘 본문 사 절에서 언급하고 있는데 제가 한번 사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영원한 반석, 이게 예전 번역에서는 만세 반석 이렇게 번역이 된 것이죠. 참 세상에는 우리를 해치려고 하는 안팎의 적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적들로부터 우리 인생과 신앙을 지키는 방법은 하나님이라고 하는 견고한 성 안에 피신하는 것입니다. 그 성문은 믿음을 가진 사람에게만 열리는 것이고 끝까지 심지가 견고한 믿음을 가질 때 우리는 하나님의 품 안에서 안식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영상을 함께 하시는 여러분, 철저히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품에 거기서 피난처를 발견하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로 하여금 하나님을 끝까지 믿고 신뢰하고 의지하게 하셔서 이 세상에 말할 수 없는 적의 공격들, 사탄의 시험들로부터 안전하게 머물게 하시되 하나님이라고 하는 구원의 성 안에 머무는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